안녕. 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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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연이?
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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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라고 해.
안녕하세요. 오늘의 먹방의 주제는 분식집 털기입니다. 네, 사실 미니는 편의점 털기를 원했지만 사정으로 인해서 분식집 털기로 정하게 되었어요. 오늘 여러 가지 지금 이렇게 막 사왔는데요. 구경시켜 드릴게요. 아, 제가 소개할까요? 예, 제가 소개하도록 할게요. 제일 처음에 분식집 뭐가 제일 그거죠. 제일 생각나는 것이 바로 이 떡볶이. 사실 이 떡볶이는 미니미니가 가장 좋아하는 최애템 떡볶이에요. 자, 다음은 이거는 사실 미니 할머니가 사오라고 한 건데 우리가 먼저 먹게 되었습니다. 자, 그것은 바로 순대. 순대. 그리고 고추튀김. 튀김 빠질 수 없죠. 그리고 김말이 튀김. 그리고 이것은 바로 떡볶이 소스에 진짜 찍어 먹어야지 제맛인 바로 만두, 만두. 그리고 계란 튀김 요렇게 있고요. 그리고 짜자잔, 바로 핫도그가 있어요. 핫도그는 한 개밖에 없어서 사이좋게 나눠 먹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맛있게 먹을게요. 아, 이것 또한 후원의 미니 할머니께서 후원해 주셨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자, 앞접시. 자, 먹어. 맛이 어때요? 평가 좀 해주세요.
쫄깃쫄깃하고 똑같아.
네. 떡 같아요. 혹시 매움의 정도 강, 약, 강, 중, 약 중에서 맵기는 어느 정도예요?
강.
이 집이 사실은 맵기로 아주 소문이 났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미니가 과연 먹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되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조금 매웠습니다. 제가 요거 아까 미니 먹던 거 조금 들고 올게요. 네, 맞아 먹으세요.
ASMR. ASMR. 자, 이거 한 입 마시고요. 아까 먹었던 딸기 라떼거든요. 딸기 라떼. 이제 매움을 조금 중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미니 엄마가 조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저도 떡을 선택하겠습니다. 앞접시가 없는 관계로. 감사해요. 맛있어요. 너무 쫄깃쫄깃해요. 그리고 이 떡이 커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, 이거는. 자, 이제 저는 튀김에다가 찍어서 먹어볼게요. 이 김말이를 이렇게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잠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막 비벼야 돼. 묻혀서 먹는데 저는 이것을 굉장히 좋아하죠. 어머머, 어머. 뒤가 살짝 조금 엉망인 상태라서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무지 들었어, 단무지. 근데 진짜 맛있어, 맛있어. 먹어봐. 먹어봐.
미니가 앞니빨 두 개가 없어요. 그래서 먹기가 조금 힘들어서 이해해주세요. 맛있지? 이거 진짜 이거는 꼭 먹어봐야 돼요. 만두. 만두는 찍어 먹어야지 아주 꿀맛이죠.
찍먹.
찍먹, 찍먹, 찍먹. 우와. 대박. 대박, 대박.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가 돼요. 이 맛이야.
어떤 맛?
이건 진짜 고소하고 기름이 살짝 이렇게 나오면서 ASMR 중이에요.
여기는 떡이 들어가.
떡이 들어간 게 아니고 밀가루라서 약간 쫀득쫀득한 거. 안에 당면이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어. 순대 한 개 먹어볼게요. 부산은 그거 아시죠? 부산은 이렇게 막장에 찍어 먹는다는 거. 서울에는 소금을 찍어 먹는다고 하는데 저는 소금은 조금 맛이 별로더라고요. 막장에 계속 먹어요. 미니도 한 입 먹어볼게요. 우리 미니도 이거 찍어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. 놀라셨죠? ASMR 중이에요.
괜찮아요. 역시 분식은 배신을 하지 않습니다. 자, 다음은 짜잔! 도그도그 핫도그. 아, 역시 손으로 먹을 줄 알아요. 손으로 먹습니다. 손으로 먹을 줄 알아요. 먹을 줄 아는 미니미니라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와, 와.
지그지그.
예. 야, 핫도그를 먹어보셨던 사람이라서 조금 틀리네요. 아주 예술적으로 이렇게. 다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으로.
보통 설탕 찍어 먹잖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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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핫도그 ASMR.
<clears throat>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를 먹어보았어요. 너무 맛있었고 토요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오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원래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니, 이야, 좋았어.
생각나는 사람 있어요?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니까.
엄마.
아, 엄마. 우리는 일심동체. 이제 끄고 더 맛있게 다 먹을 거거든요. 다음에는 편의점 털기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. 이제 정지할게요. 요니 요니 지요니
미니 미니 미니라고 해.
안녕.